유치부 친구들 샬롬! 이천이십이 년 일월 구일 새해 두 번째 주일 유치부 영상 예배를 찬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추운 날씨를 이길 만큼 신나게 율동하며 찬양해요.
큰 목소리로 나의 이름 부르네. 베드로야, 나를 따를 수 있니? 깜짝 놀랐죠. 그렇지만 베드로 예수님께 즉시 순종했어요. 작은 목소리로 나의 이름 부르네. 태어나 나를 따를 수 있니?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나는 예수님만 오직 따르겠어요. 큰 목소리로 나의 이름 부르네. 베드로야, 나를 따를 수 있니? 깜짝 놀랐죠. 그렇지만 베드로 예수님께 즉시 순종했어요. 작은 목소리로 나의 이름 부르네. 태어나 나를 따를 수 있니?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나는 예수님만 오직 따르겠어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힘차고 신나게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의 씨앗 내 맘에 기도할 씨앗 내 맘에 꿈꿈 자라가요. 주님 사랑 내 마음에 찬양의 씨앗 내 맘에 전도의 씨앗 내 맘에 꿈꿈 자라가요. 말씀의 씨앗 내 맘에 기도할 씨앗 내 맘에 꿈꿈 자라가요. 주님 사랑 내 마음에 찬양의 씨앗 내 맘에 전도의 씨앗 내 맘에 꿈꿈 자라가요.
우리가 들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예요. 다 같이 제목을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아무것도 없는 캄캄한 곳에서 우리 친구들은 잘 살 수 있을까요? 자, 다 함께 눈을 감아볼까요? 느낌이 어때요? 이렇게 눈을 감고 조금만 있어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 답답하죠. 그런데 계속 캄캄한 어둠 속에 있다면 어떨까요? 너무 캄캄하고 아무것도 안 보여 걷기도 힘들고 친구들이랑 놀 수도 없을 거예요. 어쩌면 우리 친구들이 싫어하는 잠자는 시간이 계속될지도 몰라요. 으악! 생각만 해도 너무 싫어요. 그러면 친구들, 이런 곳에서는 잘 지낼 수 있겠어요? 으악! 너무 엉망진창이라 보고 싶은 책도 필요한 물건도 찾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길이 어딘지도 모를 거예요. 마치 꼬불꼬불 미로처럼 말이에요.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도 살 수 없지만 이렇게 뒤죽박죽인 곳에서도 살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 살 수 있는 곳, 우리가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 주셨어요. 친구들, 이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궁금하죠? 전도사님이 알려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맨 처음 이 세상은 어땠을까요? 처음부터 이런 멋진 세상이 만들어져 있었을까요? 아니요. 처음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렇게 캄캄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캄캄한 어둠에서 밝은 빛이 생겼어요. 갑자기 높고 파란 하늘도 생기고 출렁출렁 철썩철썩 바다도 생겼어요. 갑자기 우리가 서 있는 땅도 생겼네요. 우와! 멋진 세상이 완성되었어요. 하지만 뭔가 모자라는 것 같죠? 그래서 하늘에는 밝은 해와 달과 반짝반짝 별이 생기고 바다에는 꼬물꼬물 헤엄치는 물고기가 생겼어요. 그리고 날개가 있는 새들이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기 시작하더니 땅에는 수많은 나무와 예쁜 꽃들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동물 친구들도 생겼어요. 마지막으로 짜잔! 사람도 생겼어요. 우와, 아무것도 없었는데 갑자기 어떻게 이 모든 것들이 만들어졌을까요? 그것은 바로 처음부터 계셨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모든 것을 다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자 빛이 생기고 또 다른 모든 것들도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생겼어요. 너무 신기하죠? 이렇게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 나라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이 세상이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생겨라! 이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만약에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이렇게 흔들리는 이상한 세상이 됐을지도 몰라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이런 모습이라면 어떨까요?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안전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을까요? 아마 편안하지 않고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만약에 우리를 물속에서 살도록 만드셨다면 우리는 어쩌면 물고기가 됐을지도 몰라요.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정말 정말 다행히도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질서대로 만드셨어요. 자, 친구들, 여기 보이는 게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신호등이에요. 지금 빨간불이 켜져 있어요. 횡단보도에 서 있는 우리 친구들이 건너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 안 돼! 만약에 우리가 빨간불에 횡단보도를 건넌다면 사고가 날지도 몰라요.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자동차가 초록불에 달리지 않고 마음대로 달린다면 아마 모든 것이 뒤죽박죽 되고 말 거예요. 지키면 행복하고 좋지만 안 지키면 사고가 나고 뒤죽박죽 되는 것, 이런 것을 바로 질서라고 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질서대로 만드셨어요. 이렇게 뒤죽박죽 만들지 않으시고 모두 있어야 할 곳을 정해주셨어요. 새는 어디를 날아다녀요? 맞아요. 새는 하늘을 훨훨 날아다녀요. 그리고 물고기는 어디에서 살아요? 네, 바다에서 신나게 헤엄치며 살아요. 동물 친구들은요? 땅 위에서 콩콩콩 쿵쿵쿵 뛰어다녀요. 하나님은 이렇게 질서정연하고 아름답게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하나님의 질서대로 세워진 나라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
하나님 나라는 너무너무 멋진 곳이에요. 무엇으로 만들어져 이렇게 멋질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들어진 나라예요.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는 무엇이 있어서 너무너무 아름다울까요? 그렇죠. 하나님 나라에는 하나님의 질서가 있어서 아름다워요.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 나라를 말씀으로 지키고 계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대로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질서로 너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나라, 하나님의 질서대로 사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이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과 함께 시작되었어요. 그런데 이 나라는 어디에 있을까요? 저기 먼 곳에 있는 나라일까요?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죽어서 가는 나라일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 아주 가까이에 있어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도 있고요. 친구들이 앉아있는 옆자리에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다니는 교회, 집, 유치원, 놀이동산, 나라로 말하면 한국, 미국, 중국 등 어디에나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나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바로 여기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대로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가꿀 수 있어요. 그러므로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지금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질서대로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를 소망해요. 가음정교회 유치부 친구들, 이천이십이 년 새해 두 번째 성경 이야기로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라는 말씀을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의 생각은 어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셨다는 것을 믿을 수 있나요? 아마 잘 믿어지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믿어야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을 성경에서 말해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성경 말씀대로 이 세상이 하나님 말씀으로 만들어졌다고 믿고 성경대로 살겠다고 결심하는 친구들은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 나라가 기록된 성경을 주셔서 감사해요. 성경을 열심히 읽고 잘 배워서 하나님 나라를 잘 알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던 것을 잘 믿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